제가 믿고 있는 우리 후배들이 아마 파란색을 날아다니는 그 참새로 만들지 않을까?
뭐 그냥 쉽게 얘기해서 제 주위에 연대 나온 사람들이 나도 고대 갈 걸 그래요. <laughs> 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는 에스케이 나이츠 코치를 맡고 있고요. 어, 고려대학교 구이학번 전희철입니다.
안녕하세요. 민족고대 구팔학번 엘지 트윈스 야구선수 박용택입니다.
그 당시에 고대 농구가 연대 농구에 많이 처져 있는 상황이었어요. 몇 년 동안 침체기였는데 고려대학교를 이제 일으키고 싶은, 거기에 선봉장이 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 처음 입장을 할 때 느낌이 응원석, 관중석을 보면서 산이 막혀 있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지면 죽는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준비도 하고 경기에 임하는데 그 이겼을 때의 기분은 세상 다 갖는 기분? 그때 금메달 땄을 때 기분이 이제 정기전 이겼을 때 기분하고 비슷했던 것 같아요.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후배들 만나면 정말 간단한 술자리에서도 너무 반갑고, 근데 반대로 연대는 그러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이게 <laughs> 참 고대 나와서 인간미가 있구나, 선후배 관계가 정말 끈끈하구나. 제 기량을 백 퍼센트 발휘하려고 그러면 부담감을 줄여야 된다는 얘기를 꼭 해주고 싶어요. 어, 전날 잠 잘 자야 된다. 그래야지 좋은 경기 할 수 있어.
야구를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항상 고려대학교를 졸업하고 어, 엘지 트윈스에 들어가야지, 정말 이런 꿈을 항상 갖고 있었었어요. 정말 연대한테는 어떻게 해서든지 지면 안 돼. 뭐든 지면 안 돼. 이제 그런 것들이 어느 순간 이제 머릿속에 이렇게 세뇌가 돼 있더라고요. 네. 정말 파란색 근처에도 안 갔어요. 너 죽고 나 살자는 약간 그런 분위기 속에서 그 아홉 시 뉴스에도 막 나오고 했었어요. 피 튀기게, <laughs> 네, 살벌하게 경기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. 그래도 뱃놀이죠. 네. 그게 가장 뭔가 있어 보인다 그래야 되나? <laughs> 네. 고려대학교에서 사 년이라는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어, 제가 지금 나이까지도 어, 충분히 어린 젊은 선수들하고 경쟁하면서 계속 잘 해왔던 것 같아요.
박용택이 이천삼백십구 안타를 기록하면서 새로운 금자탑을 쌓아 올립니다.
사학의 명문 연세대학교, 네, 좋은 학교죠. 고대보다 항상 조금씩 못 미치는 좋은 학교지만 결과는 항상 고대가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. 항상 연대 화이팅!